고린도전서 2장 9절 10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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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However, as it is written, no eye has seen, no ear has heard, no mind has conceived what God has prepared for those who love Him. But God has revealed it to us by His Spirit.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Yeah. Ooh, yeah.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고린도 전서 2장 9절 10절. Yeah. Amen. Yeah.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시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짧지만 흥미로운 성경 구절 고린도전서 2장 9절과 10절을 좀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간이 알 수 있는 것의 한계, 그리고 그걸 넘어서는 어떤 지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 자료가 어떤 통찰을 주는지 네, 함께 파헤쳐 보죠.
네, 기대됩니다.
시작부터 아주 강렬합니다. 9절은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 그렇죠.
와, 그러니까 우리의 감각이나 이성, 뭐 상상력으로는 도저히 도달할 수 없는 무언가가 있다. 이런 선언이네요.
네, 맞아요.
이게 평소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과는 완전히 정반대인데요.
그렇죠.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인간 경험의 한계를 아주 명확히 짚고 시작하는 구절이죠.
네.
우리가 보통 안다고 할 때는 뭐 보고, 듣고, 분석하고 그런 과정을 거치잖아요.
맞아요. 경험하고 생각하고.
네. 그런데 이 구절은 그런 방식으로는 결코 파악할 수 없는 영역이 있다고 딱 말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뭐 여기서 끝나지 않죠. 바로 다음 10절에서 예상치 못한 전환이 일어납니다.
네, 10절을 보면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라고 나와요.
아하!
그러니까 인간 스스로는 알 수 없지만 그 성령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직접 그 비밀을 드러내 보여주셨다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자료 제목에도 계시하시는 성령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아, 이 성령이 정말 핵심 열쇠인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앎이 바로 성령을 통해서 가능해진다. 이런 거죠.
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히 보여주셨다는 그 사실뿐만이 아니에요. 10절 후반부가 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아, 뒷부분이요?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네, 바로 그 부분.
통달하신다. 와, 이 단어가 굉장히 인상 깊네요. 그냥 정보를 전달하는 메신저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장 깊은 속내까지 그냥 꿰뚫어 알고 계신다는 의미로 들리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뭐랄까 옆에서 엿듣는 수준이 아니라 마음속 생각까지 다 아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바로 그 점이 이 구절의 놀라운 통찰입니다. 통달한다는 그 단어, 이게 헬라어 원어로는 에레우나오인데 깊이 탐색하고 조사해서 완전히 파악한다는 그런 뉘앙스를 가져요.
아, 탐색하고 조사해서.
네, 그러니까 성령은 하나님의 계획이나 지혜에 그냥 표면적인 정보만이 아니라 그 본질과 의도, 그 깊은 마음까지 이해하고 있다는 거죠.
와.
따라서 성령을 통한 계시는 단순한 사실 전달을 넘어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깊은 이해와 관점을 우리가 공유받는 것에 가깝다고 볼 수 있어요. 뭐랄까 정보, 인포메이션이 아닌 이해, understanding의 차원인 셈이죠.
와, 그렇군요. 정보 전달이 아니라 이해의 공유라. 이건 정말 다른 차원의 이야기네요.
네, 그렇죠.
우리가 보통 지식을 습득하는 방식, 뭐 예를 들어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종류의 앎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성이나 논리만으로는 도달할 수 없는 어떤 깊은 이해의 영역이 있다는 거니까요.
네, 이 구절은 우리가 지식을 얻고 세상을 이해하는 방식에 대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경험과 이성으로 파악할 수 있는 세계, 그 너머의 영적인 통찰이나 직관, 혹은 여기서 말하는 성령을 통한 계시로만 알 수 있는 깊이가 존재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네. 당신에게는 이 구절이 우리가 안다는 것의 의미를 어떻게 좀 확장시켜주는 것 같나요?
제 생각에는 우리가 흔히 의존하는 어떤 증거나 논리 외에도 다른 방식의 앎, 그러니까 더 깊은 차원의 이해가 가능하다는 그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 같아요.
아하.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마음으로 상상할 수 없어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건 어쩌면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틀 자체를 다시 생각해보게 만드는 그런 지점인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지적입니다. 특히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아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알게 된다는 점은 단순히 초월적인 정보를 그냥 받는 것을 넘어서 그 깊은 지혜와 연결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네, 맞아요. 자, 오늘 고린도전서 2장 9절과 10절을 통해 인간인식의 한계와 성령을 통한 계시라는 개념을 살펴봤습니다.
네.
핵심은 인간의 감각과 이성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계획과 지혜가 있으며 이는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통달하시는 성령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드러난다는 것이었죠.
그렇죠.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깊은 이해의 공유라는 점이 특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성령이 하나님의 깊은 속까지 통달하여 이해하고 있다면 그 성령을 통해 안다는 것은 과연 어떤 경험일까요?
아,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 그 깊은 이해에 참여하는 것은 당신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까요?
네, 이 구절이 제시하는 이 특별한 앎의 방식을 당신의 경험 속에서 한번 되짚어보는 것도 꽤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고린도 전서 2장 9절 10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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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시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However, as it is written, no eye has seen, no ear has heard, no mind has conceived what God has prepared for those who love Him. But God has revealed it to us by His Spirit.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Yeah. Ooh, yeah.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The Spirit searches all things, Even the deep things of God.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느니라.